안녕하세요, 위드키즈 시청자 여러분. 위드키즈 마지막 영상에서 예준이와 예성이는 한국으로 여행을 와서 할머니, 할아버지 집을 들려서 인사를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거길 잡고.
그리고 예준이, 예성이가 모닥불을 피우기 위해 나무를 자르고 준비하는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예준이, 예성이가 정말 좋아한답니다.
예성아, 어때? 불이 마음에 들어?
<laughs>
오늘 영상에서는 예준이, 예성이가 할머니, 할아버지 집을 나와서 어디로 가는지 같이 보실까요?
예준아, 저 앞에 있는 게 남산이야. 알아? <laughs> 몰라. 예준아, 예성아, 여기가 서울이야. 여기 동대문.
우리는 지금 서울 동대문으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축구용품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예준이가 요즘 축구에 관심이 많거든요. 오늘은 아마도 축구화와 음, 축구용품을 살 것 같은데요.
위에 올라가자.
왜 올라갈 거야?
아, 야,
어, 예준이가 축구화가 필요하다고 해서 와봤어요. 어. 예성아, 축구공이야, 축구공. 어?
와우, 이거는 손흥민 선수 사인 축구공이네요.
오. 이거 보려고 보려고. 어? 어.
여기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 유니폼도 있어요.
오호.
멋지죠?
예준이는 과연 어떤 팀을 좋아하려나? 오, 멋진데. 박지성 사인인가봐. 오, 박지성. 오, 오. 우와.
이것도 너무 예쁜데?
어, 알았어. 천천히 봐.
계속 물어보는데.
오, 맨체스터.
어, 아마도 예준이가 이 유니폼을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이게 백육십이야. 어때? 한번 맞춰봐봐. 오, 경기장인가봐, 예성아.
사줘.
사줘. <laughs>
예성이도 이곳에 있는 모든 것이 신기한가 봐요.
우와, 예쁘다, 그지?
사줘 이거.
어. 어, 여기 공도 있어. 우와. 예준아, 여기 기억나? 어? <laughs>
그리고 이곳은 동대문 장난감 골목입니다. 이 골목에는 장난감이 엄청 많아요.
우와. 여기는 유명한 한국의 장난감 거리예요. 예성아, 어때 여기? 우와.
아, 뭔데?
아하, 예준이는 역시나 총 장난감에 관심이 있는 것 같네요.
우와. 예준이는 또 총을 보고 있는데? 어, 뭐야? 어?
예준이는 고민 좀 해봐봐. 어? 이거, 이거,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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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이거 엄청 큰데?
아이고. 우와, 이거 봐. 이거랑 이거.
우와.
크림.
예성이는 벌레? 여기 장수벌레도 있고.
나 이거 이 초 해볼래.
개구리도 있는데?
이 초 해볼래.
개구리? 개구리 해볼 거야? 개구리?
이거 이 초 해볼래. 이 초.
그리고 예성이가 아까부터 뭘 찾고 있어요. 과연 무엇을 찾고 있을까요?
하나 사줘.
저게 저기 있네.
사줘. 하나 사줘.
어, 여기.
아,
사줘.
사줘?
이거네요.
이거?
어.
예성이가 갖고 싶었던 장난감이.
오. 오.
사줘 하나.
이런 게 있네.
사줘. 아, 오랜만에 먹는.
어. 어. <laughs>
결국 예준이는 총 장난감을 살 것 같습니다.
아, 터미네이터 달라고? 이거 얼마야? 어우, 칠만 팔천 원이네. 오, 멋지다. 아, 아빠 보여줘 한번. 우와. 야, 내가 사줬는데 재미없다고 하면 되겠어?
왜? 아니, 무거운 게.
여기 조명도 있네. 우와. 이거 좀 봐.
예성아, 이거 샀어? <laughs> 이거 뭐야? 아, 어떡해. 살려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이야. 오! <laughs> 보여줘, 아빠 보여줘.
예성아, 아빠한테 보여줘.
아.
그렇게 우리는 밤 늦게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예준이 예성이가 무엇을 샀는지 보여드리고 싶대요.
자, 개봉! 우와! 멋진데?
어쩌죠?
몬스터 트럭이야, 예성이?
어.
우와! 멋진데? 우와, 예성이 한번 뜯어볼까? 오케이. 우와.
같이 돌아갈까?
그렇지. 여기도 이렇게. 우와! 예성아, 이런 것도 있네? 몬스터 트럭 산 거야? 자, 해봐봐. 오! 우와, <laughs> 우와! 재밌네! 우와! 우와!
예! 예, 예, 예.
따란! 오, 우와! 오메. 이야. 야, 근데 내가 볼 때는 설명서를 읽어봐야 될 것 같다. 스코프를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이거 봐.
오, 야, 멋진데? 오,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짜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laughs> Good. 오.
그리고 다음날 우리는 다시 이동을 합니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 자, 가다가 휴게소가 있어서 잠깐 들렸어요. 휴게소에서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예성아, 이거 할 거야? 어? 이게 뭐야? 물깨기 나오는 건가 본데?
야, 오백 원 다 썼네.
아빠 좀 보여주세요. 우와. <laughs> 전예준 씨는 이거 하려고?
왜, 왜?
오. 오. 우와. <laughs> 너 왜 이렇게 잘하냐?
오,
오. 아, 커피를 주문하면 로봇이 커피를 만들어준대.
어디? 나도
보여?
어디?
우와.
우와.
우와. 어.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저기 가.
<laughs> 어. 오.
나왔다. 우와.
우와. 우와. 물이 나오고 있어. 어.
다 있어. 어, 여기 아니.
어.
더.
커피 나온다. 오! 열렸어, 여기. 어잉? 바코드를 인식시키래. 오!
여기 포피.
<laughs> 어, 최신식인데 아주?
여기 포피 엄마.
오. 오, 커피가 나왔어요, 커피.
주문하실 음료를 선택해주세요.
음. 예성아, 뭐 샀어? 그거 뭐야? <laughs> 봐봐.
이야.
우와. 그래서 등을 긁는 거야. 등을 긁어와봐.
예성아, 맛있어? 어? 아빠도 하나 주세요. 그래, 큰 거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야, 하나 더 줘. 감사합니다. <laughs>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맛있는데?
이렇게 굴러갔네.
맞아.
예시. 여기 있어요, 예성아. 와. <laughs> 우리 지금 여기 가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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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이곳은 문경에 있는 에코월드에 도착했습니다.
어. 짜잔. 예성이가 보고 가는 거야? 갈 수 있어, 예성이가? 어? 어. <laughs>
봤어.
여기 기차가 있네, 예성아, 그지?
여기 추추 타대.
어, 추추 타러 갈 거야, 이제. 오.
자, 얘들아 여기 보세요. 하나. 예준의 성함.
와, 예성아, 예전에는 석탄을 이렇게 캤었대.
또 타보자.
이렇게. 어. 지하 깊숙이 내려가서 이런 머신건으로 이거를 캐내는 거야. 어. 이렇게. 그래서 이 석탄을 끄집어 올라오는 거지. 여기에 거미 열차가 있대. 가보자. 거미 열차. 거미 박사와 함께하는 신나는 갱도 여행이래. 오, 어, 거미가 있네. 거미. 응. 엄청 귀엽잖아, 그지? 우와, 재밌겠다. 무서운 거 아니야. 어, 타? 맨 뒤에 타는 거야?
어, 내 엉덩이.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안녕.
오, 오, 갱도로 들어가다 갱도. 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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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우와. 어, 예쁘지? 이런 거야, 예성아. 레인보우 맞아.
어.
좋아 이거?
좋아, 좋아. <laughs>
예성이는 어때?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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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 잠자리인가 보다.
와, 저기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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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시네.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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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유명한 증기기관차예요. 십팔 세기 중엽에 아, 엄청난 소리가 지르 어찌나 너무 많아요.
재미있었어, 예성아? 어? 오, 다 왔다. 저기에서 석탄을 캐는 거야, 이제. 와, 잘 만들었다. 예쁘다, 그지? 네, 저기 거미가 보이는 거 보니까, 그지?
다 왔네.
어, 다 왔다.
어때? 안 무섭고 재밌지?
예. 드디어 밖으로 나왔어. 야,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laughs> 놀 수 있을까요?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laughs> 와, 위너.
이런 씨.
<laughs> 예성이도 해봐봐.
아, 예성이.
아, 그렇게 있는 거야?
그래.
<laughs> 예성아, 우리 저기도 한번 가보자. 놀이터가 있으려나 뭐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오, 저기 에어바운스 있네. 에어바운스. 오, 어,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오.
어, 애기 자네.
어. 예성이도.
잘 파는데요? 오, 예성이. 와, 벌써부터 <gasps> 낚시를 엄청 길어지나?
잡았다.
잡았어?
와우.
오징어 잡았네, 오징어.
어디 봐봐.
오.
어디? 나도 타볼래.
자, 아, 그래. 뭐야, 아고. 아고.
됐어?
자, 간다.
어.
하나, 둘, 셋. 천천히. 오. 어때?
무서운 거 아니야?
어?
<laughs>
이쪽으로 안 타.
아빠 안녕.
오! 재미있으세요? <laughs> 보이지 않아? 진짜 하나도 안 무섭대.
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아니야?
가보자. 우와. 오. 슉. 슉. 괜찮아? 우와. 슝. 아, 못 올라가네. <laughs> 거미래, 이게 거미.
어. 어, 거미.
오. 거미. 그래.
이거 재밌어.
미끄럼을 타보자, 혜성아. 우와. 우와, <laughs> 잘 올라가? 우와, 다 왔다. 자, 이제 미끄럼틀 타는 거야, 알았지?
이거 사이즈 무서워. 사이즈 무서워.
아잉? 뭐야, 글로 내려오는 거야? <laughs> 어? 어, 넘어져, 넘어, 넘어져. 일로 와. 너 무서워서 못하겠지? 아, 아. <laughs> 자, 용기 내서 타볼 수 있겠어? 우후! 슝! <laughs> 오! 땡! <laughs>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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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용감한데? 우와, 잘 온다.
우와, 용감한데?
우와, 안녕. 여기는 동화마을인가봐, 예성아. 뭐가 있을까? 누가 있나? 예성이가 있었네. <laughs> 우와. 어.
일로 하지 말아봐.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안녕.
우와.
요. 아. 우와. 우와! 어디 가세요? <laughs> 아. 우와, 재밌겠다. 예성아. 미끄럼틀, 미끄럼틀. 우와. 재밌어? 우와. 우와! 헐크다, 헐크. 헐크, 헐크. 예성아. 유후. 어? 우와. 우와. <laughs> 선물도 있네. 토르도 있고. 우와.